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기쁘고 감사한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지나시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계시록 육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게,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아, 여섯 번째 인을 떼면서 엄청난 공포와 두려움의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지진이 나고 해가 검어지고 달이 피같이 되며 짙은 어둠이 찾아오고 별들이 떨어지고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려가고 산과 섬들이 옮겨지는 혼돈과 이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과 공포는 단순히 어떤 한 지역의 이야기가 아니라 온 세계적인 그런 현상인 것입니다. 십오 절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임금들과 왕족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은 인간이 살고 있는 사회의 모든 조직을 다 포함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대재앙 앞에는 권력도 지위도 돈도 명예도 아무 소용없다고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지요. 엄청난 심판, 엄청난 공포 앞에서 인간은 무기력하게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런 주의 날이 임할 때는 사람들은 어디엔가 숨을 곳을 찾는 것을 봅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과 바위 틈에 숨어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죄의 최초의 충동은 숨으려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죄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죽음이 아니라 죄가 드러나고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하지 않고 임하시는 것입니다. 죄가 무서운 점은 죄가 사람으로부터 하나님, 어, 그 죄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도망하도록 만든다고 하는 것이 죄가 무서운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도망하는 죄인들을 불러서 속죄를 받게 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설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셨던 것이죠. 평소에 하나님을 무시하고 죄를 짓고 살던 사람들, 이런 재앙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공포에 떨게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어린 양의 위엄 앞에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엎드리게 되는 것이죠. 아무리 지위가 있고 권력이 있고 부자고 대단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라도 이런 하나님의 진노 앞에, 심판 앞에 아무도 설 수가 없다는 것이죠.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는 이 심판의 날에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 이런 하나님의 심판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뿐입니다. 사람들의 죄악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하나님의 진노가 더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역사가 아직도 막을 내리지 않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구원의 숫자가 아직 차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 땅의 교회들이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한 명이라도 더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면서 심판을 늦추시고 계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주님께서 그런 말씀하시죠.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요한계시록에는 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와 심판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속 같이 등장합니다. 성경과 인간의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이 항상 동시에 존재해 왔습니다. 심판과 구원이 서로 모순되는 것 같지만 같이 존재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면서 동시에 사랑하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세상의 죄가 극에 달할 때 심판하지 않으실 수 없고, 동시에 사랑이시기 때문에 심판 가운데서도 구원의 손길을 펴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사람들의 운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심판의 유일한 척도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과했느냐 그렇지 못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 양이 일곱 인을 떼시면서 재앙이 시작되는 것은 이 재앙들이 바로 어린 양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집행되고 있는 사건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 절에서 붉은 말을 탄 자가 허락을 받았다고 하는 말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수위 조절을 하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전쟁과 재앙이 가져오는 적그리스도가 아무 제동장치 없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제 속에서 심판을 하고 재앙을 내린다고 하는 것이죠. 악인들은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악인을 심판하시는 것은 성도들에게는 구원이고 축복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미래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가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보다 누가 그 미래를 주관하고 계시는가에 관심을 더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악인들의 손에, 마귀의 손에, 사탄의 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달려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린 양이 이 심판, 말세의 심판을 관장하고 계신다는 것은 성도들과 교회들의 운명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 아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계시록은 무서운 내용을 담고 있지만 결코 무서운 책이 아니고 성도들을 사랑하셔서 성도들이 그 재앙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그리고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계신다고 하는 것이죠. 심판이 비록 두렵고 무섭기는 하지만 그 심판을 주도하는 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 심판의 대상은 우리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한 세상 권세와 추종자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이 망해가는 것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재앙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이 닥쳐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의 주관자 우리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최악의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든든하게 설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시니까요. 영국의 한 청년이 남아프리카 연방인 프레토리아 전투에 참가했다가 적의 포로가 되었는데 극적으로 탈출해서 삼 일 동안 도망을 다닙니다. 이제 탈진을 하고 지쳐서 어떤, 어떻게 살아날 방법이 없게 되자 동네로 가서 한 민가의 문을 두드리면서 살려달라고 그랬습니다. 주인이 문을, 문을 열고 나와서 우연히, 정말 우연히 우리 집 문을 두드리다니 기적입니다. 이 마을에 영국 군인을 숨겨줄 집은 이곳밖에 없을 텐데요 하고 맞아주었다고 합니다. 청년은 이때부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믿고 소신있게 살아서 영국의 위대한 정치인이 됐습니다. 윈스턴 처칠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때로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고 공포가 찾아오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믿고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이 있지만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고 사는 오늘 하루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이런 말세의 재앙의 징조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를 두렵게 하심이 아니요, 그 재앙의 모든 어려움들을 피할 수 있고 대비하고 준비할 수 있게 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저희가 깨닫습니다. 계시록의 말씀은 우리를 겁주려고 무섭게 하려고 두렵게 하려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준비하게 하심임을 분명히 깨닫고 지혜로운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의 삶도 우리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날의 삶 가운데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시고 함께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끝까지 복음 전하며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코로나십구 어려움 당하는 이들, 또 봉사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